직구신의 직구템. <laughs> 미국 맛이라는 거는 뭐죠?
단백질을 먹으려 과자를 막.
아니 눈물이 나더라고. 그래서 아니 그냥 치즈 과자야. 이건 단백질 과자가 아니야.
오.
얘네는 진짜 그 선크림에 너무 진심이라서 직구템을 정말 엄별해서 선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제 첫 번째는 keto, 이제 우리가 요새 그런 거 되게 막 다이어트 여자들 다 하잖아요. 근데 혈당이 올라가면 살이 잘 찌, 찌는 그 똥보균이라고 하죠. 그런 게 올라간대요. <laughs> 아, 찾아보세요. 유튜브 찾아보세요. 똥보균이 올라간대요.
그 혈당 스파이크를 이제 낮춰주기 위한.
어, 혈당 스파이크를 이제 방지하는 초콜릿인데 저는 완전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야채를 일단 싫어해요, 제가. 근데 솔직히 사람이 그리고 단게 땡길, 당 땡길 때 있죠.
맞아요.
어, 근데 무조건 먹으면 당은 올라가. 혈당 스파이크 생겨. 그래서 정말 서치 서치를 하고 많은 걸 먹어봤는데 keto 얘는 이제 그 앳킨스라는 여기가 약간 그 당뇨 환자들을 위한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
음.
아, 이거는 미국 건데 쿠팡에서 산 건데 아, 너무 맛있는 거야.
맛있어 보여요. 인가 봐요.
어, 피넛 버터 이 안에 들어있는데 이게 그 대체당 특유의 그 맛이 없고, 어, 하나 뜯어서 한 입씩 드셔보실래요?
오. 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음, 완전 초코야.
완전 쪼꼬네, 쪼꼬.
이 안에가 피넛 버터가 들어있는데 미국 맛이라는 거는 뭐죠?
그 약간 네, 피넛버터랑
피넛 버터가 진짜 맛있다.
어, 어, 그치, 그치.
초콜릿이 그 조합이 약간 네, 한국 맛이 아니에요.
어, 어. 한국 초콜릿에 없는 맛이지. 맞아, 맞아.
오케이. 되게 꾸덕한
어, 완전 꾸덕꾸덕.
음.
퍼지, 퍼지 같은 느낌이네.
되게 꾸덕하고
음.
그 퍼지 퍼지 느낌.
아, 퍼지 맞아요.
어, 퍼지네.
음.
맛있지?
음.
약간 단짠단짠 느낌 나지 않아?
짠짠짠짠.
단짠 단짠.
맞아, 맞아.
어, 어. 그리고 제가 진짜 사람들이 제가 운동을 되게 열심히 안 하는 줄 아는데 제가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 근육이 막 진짜 막 이렇게 생기고 싶고 어깨도 넓어지고 싶고 이런데 그게 사람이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되고 그 끼니를 절대 굶으면 안 된대요.
음. 음. 아, 근데 끼니 많이 굶으시잖아요.
근데 끼, 귀찮으니까 안 먹고 이래요, 저는. 그래서 막 하루에 많이 먹으면 두 끼 먹고 이러거든요. 이렇게라도 뭔가 단백질을 좀 섭취를 해야 된다. 이래서 진짜 이것도 여, 정말 막 후기 다 찾아보고 막 이랬는데
단백질을 먹으려 과자를 막.
<laughs> 아니 과자, 아니 과자는 포기 못하니까 있잖아요.
아닌가요? 그쵸.
단백질 음료 이런 거 나 못 먹겠어. 단백질 그 뭐라 그러지? 닭가슴살로 만든 칩 같은 게 있다?
아, 뭔지 알아요.
아니 먹었는데 목이 메이는 거야 진짜. 내가 이거를 이렇게 먹어야 되나 눈물이 나더라고. 그래서 이게 후기가 쿠팡에 뭐라고 써있냐면 와 이거는 그냥 치즈 과자지 단백 어떻게 이런 걸 개발했냐.
근데 음.
이런 구매를 할 때 이렇게 리뷰를 많이.
리뷰를 많이 보고 서치 막 구글에서도 해보고 그 맛이 어떤지 이제 그 description을 다 읽어보고 삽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여러분? 아니 그냥 치즈 과자야. 이거는 단백질 과자가 아니야.
오, 한번 먹어봅시다.
젤리 어떤가요?
음, 맛있어요.
맛있지, 맛있지. 이게 한 통에 그리고 백삼십 칼로리밖에 안 돼.
음, 진짜 맛있다.
그리고 프로틴이 십 그램이나 들어가 있어서 진짜 이거는 그냥 단백질 과자.
아니 진짜 목이 메이고 싶지 않으신 분들 기분 좋게 이런 거 먹으면서 진짜 너무 강추합니다.
좋아요. 감사해요.
저 이런 과자의 맛에 제가 또 민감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래서 정말 나는 뭔가 건강해지고 싶고 그런 콜레스테롤 관리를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한테 너무 추천하는. 제가 선크림이에요. 선크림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슈퍼굽이라는 완전 그냥 미국 브랜드인데 선크림만 아.
맞아요. 역시 미국.
<laughs> 아니, 이, 이 브랜드가 진짜 완전 그냥 선크림만 만들어. 그
오.
아,
선크림이 한 수백 가지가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 제가 쓰는 건 미네랄 매트 스크린인데 프라이머 같이 이렇게 모공도 메꿔주고 그리고 끈적이지가 않아요.
네. 아, 모공도 메꿔줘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엘에이 가서 그냥 세, 세포라 갔다가 어?
음.
테스트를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선크림 원래 바르는 거 끈적끈적해서 싫어했는데 얘는 진짜 전혀 끈적이지가 않고
음.
오, 약간 베이스 같은 거.
우와.
어, 약간 이런 느낌?
우와.
한번 만져보세요, 여러분.
아, 진짜 프라이머
어, 진,
오, 오.
같다.
헉! 진짜 프라이머 같아.
오, 이렇게 완전 뽀송뽀송해요.
우와.
어, 그치?
이거 너무 좋은데요?
아워글라스 그거 같아요. 어, 어, 우와.
어, 약간 그런 느낌 맞아. 어.
너무 좋은데요?
여행 가면 친구들이 뭐 선크림 같은 거 빌려 쓰고 이러잖아.
음.
근데 다 이걸 막, 어, 선크림 좀 바, 나 발라도 돼? 이러고 발라보고서는 다 손민수 해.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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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진짜 대박이다.
이거 제가 여름 휴가 선물로 하나씩 제가.
어머!
와, 대박 사건.
맞아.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브랜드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한 번씩 얼굴에 뭐 이렇게 기름 올라오고 하면은 그
어,
오.
톡톡톡
이렇게 해서
음.
음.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면 톡톡톡 하면
어,
오.
이게, 음,
좋다.
오.
이게 이것도 선 그거야. 어, 자외선 차단이
오.
아, 파우더가요?
돼. 어, 미네랄 파우더인데 자외선 차단이
와,
파우더 어디서
되는 거야.
굉장하다, 이거.
어, 응,
묻혀요, 그러면? 또 나와요? 안에서?
아, 붓으로 나오는.
나와.
와, 대박.
붓으로 붓으로 나오는 거야.
어, 진짜 편하다.
어,
저거 진짜
대박이다.
어, 너무 아이디어 상품이지 않아?
편하다.
저 두 개를 같이 쓰면 화장이 진짜 안 무너지겠어요.
어, 어, 맞아, 맞아. 선크림을 막 화장하고서 덧바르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걸 한 번씩 톡톡
응.
음.
해주는데,
나도 저거 사고 싶다.
우와, 좋다.
어, 진짜 좋아.
응.
되게 아이디어 상품이죠.
음.
얘네는 진짜 그 선크림에 너무 진심이라서 그러니까 모든 걸 햇빛을 차단하는 걸 다 만들어. 모든 형태로.
음.
그리고 마지막 아이- 아이템은 이거는 이제 제가 그때 여행을 가면 저는 걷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런던을 갔는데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그 삼만 보씩 걸으셔서 힘든 거예요.
아니 진짜 발에서 호텔에 왔는데 발에서 피가 나는 거예요, 진짜.
뭐요?
그래서 신발도 되게 편한 거 신었거든? 그 피가 나서 아 어떡하냐 그러고서 운동화를 신어도 발이 너무 아프니까 어, 이런 아이템을 이제 제가 슈퍼마켓에 가서 발견을 했는데 너무
피가 날 때까지.
테이프 같은 형태인 것 같아요.
좋아. 이렇게.
보호밴드네.
그래서 이거를 붙이고 걸으니까 진짜 진심 삼만 발 넘게 걸어도 발이 안 아픈 거예요.
어디다 붙여야 돼요? 그래서
어.
어, 그리고
아, 그 딱 닿는
아,
여기 뒤꿈치에도 어,
부분들.
뒤꿈치, 발 뒤꿈치.
어, 어. 컴피드라고 치면 나와요.
컴피드.
음.
컴피드.
오, 대박.
어. 이게 그리고 되게 주, 정, 저는 이 스몰 사이즈를 샀는데 사이즈가 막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
아, 사이즈도 있구나.
어.
대표님 저런 아이디어 상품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아이디어 상품.
아이디어 상품. 아이디어 상품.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흔하게 안 볼 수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음.